무한 무야호. 무한 무야호.
시작.
무한 무야호. 야, 전문가야, 전문가.
무한
무야호. 야, 이제.
야, 이제
야, 이제 감도 없어.
무한 무야호.
무한 무야호. 됐어, 됐어?
괜찮다.
어. 무한 무야호. 자, 갑니다.
하나, 둘, 셋.
무한 무야호.
아, 좋아, 완벽해.
야, 완벽해. 이제 됐어. 야, 끝나.
자, 하나, 둘, 셋.
무한 무야호. 좋아.
자, 하나, 둘, 셋. 무한 무야호. <laughs> 왜 음을 넣는 거예요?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무한 무야호 호로호호.
하나, 둘, 셋.
무한 무야호. 예. Hi H I 무한 무야호 H O 무한 무야호. <laughs> 어떡해. 하나, 둘, 셋.
응.
하나, 망우 무야호.
둘, 셋.
<laughs> 안녕.
안녕. 하나, 둘, 셋. 관악 무야호.
신나시다는 거지.
하나, 둘, 셋. 청계 무야호. 하나, 둘, 셋. 북악 무야호.
하나, 둘, 셋. 남산 무야호.
어, 몇 개나 자극적이었어.
어, 그래.
초안 무야호. 현재 백록담이 보입니다. 저것이 바로 백록담이다. 고나연.
그렇다.
우리는 함께
백록담이다.
함께 왔다. 그렇다. 바람이 세게 불고 있다. 정상이 보인다. 우리는 백록담을 보고 갈 것이다. 그렇다. 가보자, 가보자. 시작. 한라 무야호. 슉슉슉슉. 슉슉슉.